아, 이게 돌아가네. 이거, 이거 밑에. 오, 그렇구나. 좋았어. 아이고. <laughs> 아, 확실히 돌아가네. 좋았어. Good, good. 아, 이거 제 값어치 하겠는데. 십만 원 밖에 안 하지만 중국산이라서 엄청 무시했는데. 진로 소주 하나에다가 목살 살 되는 장소가 어디냐 하면은 이렇게 앞에는 이런 데서 이런 거 무야, 그제? 술 맛이 나고 비가 온다. 슝. 이건 전기판으로 예, 꽃이 할 수 있는 거고, 위에는 이게 이거 좀 전에 그게 일 번이면 요 이제 돌판, 그 다음 석쇠로 요게 삼 번, 그 다음 주물 사 번, 예, 요건 소뚜껑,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솥에 여기 육 번 마지막. 과연 어느 걸로 굽는 게 좋을까?